자, 이번에는 평행이동, 대칭이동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집중. 자, 평행이동, 대칭이동은 사실 너무 쉬워요. 그리고 이거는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나와. 이해되죠? 그래서 지금 잘 해놔야 되는데 기본 개념 설명은 30분이면 끝납니다. 30분. 근데 이 평행이동, 대칭이동을 되게 어려워해, 애들이. 이유가 뭐냐면 얘가 어려운 게 아니고 원의 방정식, 직선의 방정식, 점이 다 들어가 있어. 오케이? 그래서 얘네들 지금 이 앞에 부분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이 뒤에 평행이동, 대칭이동이 어려워지는 거야. 이해되죠? 오케이. 자, 일단은 뭐 이런 거야. 점의 이동이 있고요. 식의 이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하시오. 그러면 점의 이동은 간단하죠. a, b가 있으면 그냥 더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2를 더해줘. 마이너스 3을 더해줘. 끝. 됐죠? 그 다음에 식의 이동은 어떻게 되냐? 식의 이동은 이거 그 전에 우리 했던 거잖아. 중학교 때. x자리에 뭘 대입한다? x자리에 x-2를 대입하고 y자리에 y 플러스 3을 대입하면 끝이야. 이해돼? 모든 식에 대해서. 그러니까 얘가 0이 되니까 2, 얘가 0이 되니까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야. 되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칭이동. 일단 한번 정리 한번 하고 합시다. 자, 대칭이동. 대칭이동은 X축 대칭이동, Y축 대칭이동, 그 다음에 원점 대칭이동, Y는 X 대칭이동, Y는 마이너스 X 대칭이동, 그 다음에 점의 이동, 직선에 대한 이동 이렇게 있어. 오케이? 그래서 기본적으로 얘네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완벽하게 돼 있어야 되고, 점의 이동, 직선의 이동은 나중에 이제 요거는 좀 특이한 케이스니까 특이한 케이스 위주로 좀 정리를 할 필요가 있어요. 오케이? 자, 일단 간단하게 X축이야. X, X, X. 그러니까 뭘 바꿔? 그렇지, Y. 맞지? Y니까 X. 원점은 X, Y 둘 다 바꾼다. 오케이? 자, 그래서 X축 대칭 이동은 Y의 부호를 바꿔준다. Y축 대칭 이동은 X의 부호를 바꿔준다. 원점 대칭은 둘 다 바꿔준다. Y는 X는 자리를 바꿔준다. Y는 마이너스 X는 자리도 바꾸고 부호도 바꾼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되겠어요? 다시. 예를 들어서 1,2가 있다. 그러면 X축 대칭 이동은 Y의 부호를 바꿔줘. 1, 마이너스 2. 얘는 마이너스 1,2. 오케이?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 둘 다 바꾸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되겠죠? 집중. 그 다음에 Y는 X는 어떻게 한다고? 둘이 자리 바꾼다.
얘는 둘이 자리 바꾸고 부호도 바꾸는 거야. 이해돼? 식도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y는 로그 2x. 엄마 이게 뭐예요? 신경 쓰지 마. 오케이? 똑같아. 어떻게 한다고? x축 대칭 y의 부호를 바꿔준다. 마이너스 y는 로그 2x. 그냥 y 자리에 마이너스 y 대입한 거야. 오케이? 자, x축, y축 대칭은요? x의 부호를 바꿔줘. 그럼 y는 어떻게 돼? 로그 2 마이너스 x. 둘 다 바꾼다. 원점 대칭. 마이너스 y 로그 2 마이너스 x. 뭔지는 모르지만 맞지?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y는 x 자리 바꿔준 다음에 그러면 x 자리에 y, y 자리에 x 둘 다 자리 바꾸는 거야. 그래서 얘는 x는 로그 2 y 이렇게 할 수 있어? 없어? 할 수 있겠죠. 외워야 되겠지. 맞죠? 암기해야 돼. 익숙하게 만들어야 돼. 바로바로 나올 수 있게끔 해야 돼. 되겠죠? 자, 그러면 얘네들이 왜 이렇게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밝혀보자 우리. 그러니까 요거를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얘네들 암기를 하셔야 돼. 자, 그러면 하나씩 천천히 한번 해보자. 자, 먼저 평행이동입니다. 평행이동. 자, X축, Y축이 있어. 이렇게. 그리고 이 위에 점이 있겠죠. 점. 점이 얼마라고 할까? 얼마? 누나 숫자 아무거나. 1. 아, 1,2. <laughs> 오케이. 1,2 이렇게 있어요. 아이고. 자, 그럼 이때 이 녀석을 X축으로 3만큼 평행이동시킬게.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 점을 잡아다가 그대로 이동시키면 되지. 맞죠? 3만큼 쭉 잡아 당겨. 잡아 당겼더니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1이 뭘로 바뀌어? 그렇지, 4. 어? 그러면 이때 이 녀석을 어떻게 했다? 3만큼 더해준 거지. 맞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문자로 표현하면 a, b라는 녀석을 어떻게 했다? A 더하기 3만큼 이동시켰다 이렇게 된 거야. 맞지? 그럼 마찬가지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시키면 b 대신에 b 더하기 2 이렇게 쓰면 되죠. 이해돼요? 이해됐죠? 오케이. 다시. 자, 우리가 잘 들어야 돼요. 이거 우습게 보시면 안 돼. 오케이? 자, x, y라는 어떠한 점이 있어요. 오케이? X, y라는 점이 있는데 잘 들어야 돼. 이때 이 점을 x 더하기 2, y 마이너스 2 이렇게 했어. 이게 뭔 소릴까요?
뭔 소리야? X축으로 3만큼, 맞죠? Y축으로 2만큼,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시켜라 이 얘기야. 다시 잘 들어야 돼. X축으로 얼마만큼? 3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시키시오 이런 얘기야. 맞지? 근데 뭐 명령을 해야 되겠지? 그래서 명령을 해야 되니까 명령을 우리가 표현을 어떻게 해? F 똥똥 이렇게 표현해. 그러면 F 똥똥 이러면 이거는 F라는 녀석이 명령한 거야. 이렇게 이동시켜라 이런 얘기야. 되겠어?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라고? X축으로 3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 이동시켜라 이 얘기예요. 잘 들어야 돼. 지금 이게 우스워 보이지? 어? 나중에 애들 다 나중에 한글이 다 빠져. 됐니? 됐어? 됐어? 됐지? 좀 이따 함정에 빠지지 마. 알았어? 자, 됐습니다. 자, 첫 번째 점의 이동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점의 이동. 자, 이번엔 식의 이동이야. 식의 이동. 자, 어떤 fx라는 녀석이 있습니다. Fx. 이거는 다시 또 설명 안 할 거예요. 잘 들어야 돼, 그러니까. 자, 이때 1과 만난 게 2다. 자, 2를 뭐라고 표현하죠, 우리가? 2를 우리가 어떻게 표시해? 이게 뭐야, 2가? 이때 1일 때의 뭐다? Y 값이다. 맞죠? 1, 1 대 2. 자, 쓸게. X가 1일 때 Y 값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Y 값을 뭐라고 하죠? 혹시? 얘를 뭐라고 할까? 함수값이라고 하죠. 들어봤죠? 맞지? 이거 좀 이따가 수하랑 다시 연결되는 거예요. 오케이? 얘들 함수 어려워하잖아. 근데 사실 이거야, 이거. 그냥 2를 집어넣은 y 값이 함수값이야. 오케이? 우리 초등학교 때 이런 거 배웠죠? 새록새록 하지? 그렇지? 1 퐁당 집어넣었더니 뭐가 됐다는 얘기야? 2가 됐다 이 얘기예요. 이해돼? 이때 나온 이 값을 뭐라 부른다? 함수값이라고 부르는 거야. 오케이? 대충 듣지 마라. 이거 웃은 거 아니다. 웃은 거 아니야. 오케이? 이 함수값을 어떻게 표현하죠, 우리? F1이라고 표현하죠. 이해돼? 다시. 이때 이 말의 의미는 뭐다? X가 1일 때의 함수값이다. 맞죠? 이거를 이때 함수값이 얼마야 지금 현재? 2지? 맞죠? 그러니까 요렇게 표현한 거야.
그럼 이 말이 있어. 이 말을 해석해보자. 이 말이 뭔 말이다? X가 1일 때에 함수값은 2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돼? 다시. 이 말의 의미가 뭐다? X가 1일 때 함수값은 2예요. 이런 얘기야. 됐지? 됐지? 오케이. 자, 이때 이 녀석을 뭐 할 거야? 평행이동시킬 거예요. 얼마만큼? 3만큼 평행이동시킬 거야. 3만큼 이동시킬 거예요. 맞죠? 그러면 여기 있는 녀석을 그대로 잡아다가 3만큼 쭉 데려온 거잖아. 맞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때 여기 있는 2는 어디로 가? 얘랑 만나겠지. 맞지? 혹시 얘가 얼마니? 3만큼 평행이동시켰으니까 얘가 1이잖아. 3만큼 이동시켰으니까 얼마야? 4. 그렇지. 이해돼? 근데 이때 만난 이 녀석은 누구랑 똑같아? F1이랑 똑같지? 맞지? 얘는 F1이랑 똑같단 말이야. 이해돼? 오케이. 근데 2를 잘 봤더니 이 2를 이렇게 보여? 1이 혹시? 얘는 4잖아. 맞지? 얘는 4야. 잘 들어야 돼. 이거 어려워. 어려워해 애들이. 그럼 나는 4를 가지고 쓰고 싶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를 뭐라고 써? 4 빼기 3이라고 쓸 수 있어? 맞지? 4 빼기 3이 1이잖아. 맞죠? 그럼 얘가 x라면 얘도 x죠. 맞지? 그럼 이 식은 누구랑 똑같아? f x-3이랑 똑같은 녀석이다 이 얘기야. 배웠지? 배웠던 거지 이거. 어디서 배워? 2차 함수. Y는 ax의 제곱이 있잖아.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3만큼 평행 이동시키시오. 그럼 어떻게 됐어? 얘 어떻게 바꿔? Y X 자리에 뭘 대입해? x-2. Y 자리에 y-3 대입하면 되잖아. 맞아? 그 원리가 여기서 나온 거란 말이야. 이해돼? 그래서 x축으로 3만큼 평행 이동시키시오. 그러면 어떻게 된다? X 대신에 누굴 대입한다? x-3을 대입하는 거야. 이해됐니? 이해돼? 오케이. 자, 다시.
자, 점의 이동 어떻게 된다고요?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시키시오. 맞죠? 그러면 이때 임의의 알파 컴마 3이 있다면 이때 이 점은 어떻게 된다? 이 점에다가 어떻게 돼? 2를 더해주고 3을 빼주는 거잖아. 마이너스 3을 더해주는 거잖아. 맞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점의 이동이에요. 됐죠? 자, 식의 이동은 어떻게 된다고요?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시키죠? 그럼 어떻게 된다고? X자리에 뭘 대입한다? X-2. Y자리에 뭘 대입한다? Y 플러스 3을 대입하면 된다. 맞지? 무조건. 어떤 식이든 간에 상관없어요. 얘가 0이 된 값 2, 0이 된 값 마이너스 3이야. 됐니? 해볼까 연습? Y는 2x, y는 ax의 제곱, y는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4, y는 sin x, y는 로그 2x. 다 똑같아. 우리가 지금 하고 앞으로 나올 모든 함수는 다 이거 가지고 이용하는 거야. 오케이? 자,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3만큼. x자리에 뭘 대입하라고? x-2. Y자리에 y 플러스 3. 플러스 3 넘길게요. 이렇게. 맞죠? 다시. x자리에 x-2. Y자리에 y 플러스 3. 3 넘기니까 마이너스 3. 오케이? 자, x자리에 x-2. Y자리에 y 플러스 3. 돼? 이게 원방이잖아, 원방. 자, 원방 봐봐. 처음에 원의 중심이 뭐야? 0,0이란 말이야. 맞지? 잘 들어야 돼. 그럼 이때 이 녀석에 대해서 0,0인데 이때 이 녀석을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3만큼 평행이동시켜. 그럼 이때 이 점을 딱 잡아다가 그대로 이동시키면 되지. 맞지? 그럼 이 점이 어떻게 돼? 2,3이 되는 거야. 맞아? 이때 원의 반지름은 변화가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돼? x-2의 제곱 더하기 y-3의 제곱은 반지름 뭐 예를 들어서 2라고 한다면 4 이렇게 풀어주면 되는 거죠.
이해돼? 어? 이해됐죠? 오케이. 자, 사인이 뭔데요? 몰라. 그냥 해. 맞지? 어떻게 한다고? Y 사인 뭐라고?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오케이? 로그 몰라. y는 로그 2 x 자리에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할 수 있어? 앞으로 나올 모든 함수는 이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됐죠? 그러니까 니네 가면 갈수록 수학이 쉬워져야 돼. 가면 갈수록 수학이 어려워져. 그럼 제대로 아는 거야. 고등학교 1학년 때 제대로 아는 거야. 이해돼? 오케이. 자, 다시. 잘 들어야 돼요. 이거. 하나하나가 정확하게 우리가 알고 계셔야지만 나중에 문제 푸는데 쉬워져요. 해석 영역이 쉬워지는 거야. 자, 이 뭔 말이야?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맞지? Y축으로 3만큼. 그렇지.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Y축으로 3만큼 평행이동시키시오. 맞지? 근데 뭐 해야 돼? 명령해야 돼. 그래서 F 똥똥 이렇게 명령해 준 거야. 됐나요? 안 됐나요? 됐죠? 자, 우리 지금 봐봐요. Y는 3x가 있습니다. 맞죠? 이때 이 녀석을 잘 들어. Y를 넘길게요. 그럼 3x 마이너스 y는 0이 되죠. 맞지? 맞죠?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4야. 그럼 얘를 이쪽으로 넘겨버리면 마이너스 4는 0꼴이 되죠. 맞지? 자, 우리가 지금 배운 모든 녀석들은 이런 식으로 바꿀 수, 는 0꼴로 바꿀 수 있죠. 맞지? 2차 함수 봐봐. y는 3x-2의 제곱 더하기 4가 있어. 맞지? 그럼 여기 있는 녀석, 이 녀석 이쪽으로 넘겨. 그럼 3x-2의 제곱 더하기 4-y는 0이 되죠. 맞지? 그럼 이때 이 녀석들은 생긴 모양을 보면 좌변에는 xy로 돼 있어. 좌변은 xy로 돼 있어. 맞지? 얘는 x에 대한 1차식, y에 대한 1차식이고, 얘는 x에 대한 2차식, y에 대한 2차식이고, 얘는 x에 대한 2차식, y에 대한 1차식이란 말이야. 맞습니까? 오케이. 이렇게 생긴 이런 녀석들을 모아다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f 가로치고 x, y는 0꼴이라고 표현해 주는 거예요.
됐니? 됐어? 그럼 이거는 뭐야? 점이야, 식이야? 식이란 말이야. 맞지? 다시 얘네들은 다 뭘로 돼 있어? 식으로 돼 있어. 이때 이 식을 통합적으로 어떻게 표현해준다? 요렇게 표현해주는 거야. 이해됐니? 그럼 잘 봐. X, y는 0. 아, 그럼 이건 뭐다? X와 Y에 대한 식으로 돼 있다. 맞지? 우리는 머릿속으로 그게 딱 떠올라야 되는 거야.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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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어. 하지만 아, 얘는 X, Y로 돼 있구나. 맞지? 오케이. 다시. 그러면요, F, X, Y, Z는 0. 뭐야 이거? 그렇지. X, Y, Z로 돼 있는 거야. 문자가 몇 개로 돼 있어? 세 개로 돼 있는 거야. 이해돼? 이해돼? 이런 녀석들을 통합적으로 이렇게 표현한다는 얘기야. 어쨌든 얘는 뭐다? 이름이 식이란 말이에요. 맞죠? 물어봅니다. 이게 뭔 말일까요?
X축으로 1만큼
X축으로 이만큼 마이너스 2.
Y축으로 마이너스
형은? 어? 반대? 부호가 바뀌었다? 누나는?
언제?
반대. 얘 반대? 얘 반대?
네.
<laughs> 자, 뭔 말일까요 이게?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얘 이름이 뭐라고? 식이란 말이야. 맞지? 그럼 식의 이동은 어떻게 됐어? 얘가 0이 되는 값, 0이 되는 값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그러네.
그래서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혼동 될까 안 될까? 혼동 되겠지. 이해돼요? 얘네들 가지고 해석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딱 보자마자 아, 이것은 x축으로 얼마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했다. 이해돼? 그러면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y축으로 3만큼 평행이동 시키려면 어떻게 써야 될까? F x 더하기 2, y 마이너스 3은 0이라고 써주는 거예요. 이해돼? 이해됐죠? 오케이. 자, 정리해주세요. 정리해주세요. 요거 요거 두 개 정리해. 혼동 잘합니다. 436. 원의 방정식 뒤쪽에 두 원이 있을 때, 맞죠? 그거는 안 할 거야. 내접, 외접에 대해서는 안 할 겁니다. 나중에 그때 니네들이 기초가 어느 정도 돼 있는 상태에서 해도 충분히 늦지 않아요. 오케이? 그래서 지금 굳이 저런 거 배울 필요 없어요.
자, 문제 볼게요. 이거 잘 읽어야 됩니다. 이거. 자, 점 3, 마이너스 5라는 녀석을 2, 마이너스 4로 옮기는 평행이동에 대해서 점 이거가 얘가 주인공이야. 이거 가 은는 이가가 주인공이잖아. 얘가 어떻게 옮겨지니? 이 얘기란 말이야. 이해돼? 자, 그러면 이렇게 지금 평행이동했어. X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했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1
1만큼 평행이동한 거지. 맞지? 이걸 어떻게 표현할까?
1
F 똥똥 x, y는 x 뭐라고 써?
마이너스
마이너스 1 y 플러스 1 이렇게 쓰면 되죠. 이 말과 이 말이 같은 말이야. 맞아? 또 f x, y는 0은 f x
플러스 1
플러스 1이야 마이너스 1이야?
플러스
플러스 1 y 마이너스 1은 0이다. 이렇게 써도 되는 거야. 그럼 이 말이든 이 말이든 뭔 말이다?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y축으로 1만큼 평행 이동시키시오 이 얘기야. 이해됐지? 자, 그럼 점의 이동이니까 어떻게 돼? x축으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y축으로 1만큼 6 이렇게 써주면 되죠. 할 수 있어? 어렵지 않죠? 오케이. 자, 2번 봅시다. 2번 뭔 말이야? x축으로 얼마만큼?
네.
2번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마이너스 1, y축으로 얼마만큼?
1만
이만큼 평행이동시키쇼. 맞죠? 이해됐니? 그러면 x축으로 마이너스 1,3이라는 녀석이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이니까 마이너스 2가 되고 y축으로 2만큼이니까 5가 되지. 맞지? 그럼 이 점이 어떻게 됐대? 직선 위에 있다. 이 얘기잖아. 그럼 직선 위의 점 어떻게 풀어요?
대입
대입하면 성립한다. 이해돼 뭔 말인지? 할 수 있겠죠? 오케이. 자, 너무 쉽죠? 981번 풀어보세요. 내용 봅시다. 자, 이게 뭔 소리죠? x축으로 얼마만큼? x축으로 얼마만큼?
3
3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2만큼 평행이동시켜라. 맞지? 또 다른 표현은 어떻게 한다? F x, y는 0일 때 f x 3, y 2는 0이다. 같은 표현이죠? 형 여기 봐.
네.
F 똥똥 x, y는 X 플러스 3 y 플러스 2 같은 편이다. 맞지? 이게 같은 편이란 게 보여야 돼. 자, 결국은 이때 이 녀석을 어떻게 하라? X축으로 얼마만큼? 3만큼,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시키죠. 그럼 얘는 점의 이동이야, 식의 이동이야? 식. 맞지? 그러면 X자리에 뭘 대입한다? X-3. Y자리에 뭘 대입해? Y-2. 맞죠? 정리할게요. 4x-12 마이너스 y 플러스 2 플러스 3은 0이다. 그럼 결국 이 식과 이 식이 둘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된다. 이해돼? 그러면 A 값, B 값을 구할 수 있겠죠. 할 수 있죠? 오케이. 자, 거기 문제 몇 번이죠? 984번 잽싸게 풀어줍시다. 어렵지 않죠? 자, 이번에는 원입니다. 원이 있는데 원이 지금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다 이렇게 있으니까 선생님 쉬워요. 어떻게 하면 된다? X자리에 뭘 대입하면 돼? X-A, Y자리에 뭘 대입하면 돼? Y-B. 맞죠? 이렇게 대입하면 되는데, 자, 한번 원을 그려볼게요. 원이 이렇게 있고 지금 현재 원의 중심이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2,0이잖아. 맞지? 그 다음에 이 원을 그렸는데 이 원의 중심 얼마니? 마이너스 3,2죠. 맞죠? 자, 이 원을 그대로 평행이동시켰다는 얘기야. 이해돼? 근데 나는 이거를 대입하기 싫어. 맞지? 귀찮잖아. 이거 대입해서 전개하고 이러고 싶지 않잖아요. 맞죠? 그래서 가만히 살펴봤더니 이때 원의 중심이 이거고 이때 이 원의 중심은 이거야. 맞아? 근데 이 원의 얘 이름이 뭐예요? 얘를 뭐라고 부르지? 중심을 점이잖아. 맞지? 중심도 하나의 점이란 말이야. 그럼 혹시 이게 점의 이동 아니야?
맞죠? 그러니까 점의 이동이니까 x축을 얼마만큼? 마이너스 1. y축을 얼마만큼? 2. 맞죠? 그러면 이때 a는 얼마? 마이너스 1. b는 얼마? 2 이렇게 풀어주면 되는 거야. 이해됐니? 이해됐죠? 오케이. 다시. 원의 방정식은, 원의 평행이동은 누굴 생각하자? 점을 생각하자. 점이 누군데? 원의 중심이잖아. 그러니까 원의 중심을 생각하고 풀어주면 되는 거야. 이해돼요? 이해됐죠? 자, 이때 평행이동시키면 반지름의 변화는 있어요? 없어요? 없지. 그래서 반지름은 똑같다는 얘기야. 얘도 반지름이 얼마가 나온다? 1이 나온다 이 얘기예요. 이해됐죠? 한 번만 더. 자, 2차 함수가 있습니다. 2차 함수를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3만큼 평행이동시킬 거야. 맞지? 그럼 2차 함수에도 뭐가 있어요? 점이 보이죠? 맞지? 얘 이름이 뭐야? 꼭지점이잖아. 맞지? 그럼 다시 말해서 이 꼭지점을 잡아다가 평행이동시키면 되겠지. 이해돼? 우리 꼭지점 구할 수 있죠? 맞지? 그래서 꼭지점 구해가지고 그냥 평행이동 시켜주면 된다. 이 얘기예요. 이해되죠? 자, 나중에 뒤에 유리함수, 무리함수가 나옵니다. 그럼 유리함수 같은 경우는 여기 봐라. 이런 점근선의 교점이 나와. 그럼 마찬가지 유리함수도 뭘 이용한다? 점근선의 교점을 가지고 이동시킨 거야. 이해돼요? 이해됐죠? 그러니까 모든 함수가 있을 때 거기에 특정한 점이 있다. 그럼 그 점을 이동시키면 우리가 평행이동이 간편하게 나온다. 이 얘기예요. 이해됐죠? 오케이. 자, 거기 몇 번? 987번. 그 다음에 990번도 풀어주세요. 990번.